와, 네네.
오, 잘생겼다.
그래요? 에이, 그럼 제가 더 나은 것 같은데.
괜찮다.
키가 몇이에요? 잘난 척 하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찍어 먹는 건가 봐요.
네.
피리 부는 사나이 같은데요?
아, 냄새를 맡아보니까.
<laughs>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, 바람 따라가는 도돌이.
이거 어떻게 먹어? 아.
<laughs> 네.
오, 빵이 굉장히 촉촉하다. 와.
너무 맛있다.
야, 진짜 한번 데리고 와야 되겠다. 너무 좋다.
나 이런 프로그램 너무 좋아요.
그죠?
응.
그러니까 제가 이거 했잖아요.
야. 오, 와!
또 새로운 분이다.
와인, 와인.
와우!
Taste 할까요?
저부터 한 잔 받을까요?
어떻게 지금
테스트 제가 할게요.
아,
네네.
게스트잖아요.
촌스럽게.
여자가 하는 거예요.
아.
어머, 진짜 기본이 안 되셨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그래요.
도망가는 거
진짜.
저
아니에요.
MC 왜 그래?
게스트잖아요. 네. 이렇게 돌려요?
그렇죠, 돌려야죠.
아니, 다 딸고 같이 돌려요, 형님.
아, 이렇게?
이렇게.
그냥 우선 마셔보시면 안 돼요?
자, 그 다음에 잔을 잡아요.
아, 무슨 잔
잡아요?
잔을 들고
헹궈요. 이렇게 흘려도 돼요.
네.
입에 넣고 입안에서 혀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.
네. 아니, 같이 좀 하자니까요.
야, 그걸 완샷을 하는 taste를 하라니까 무슨 완샷을 해요.
뭘 하라고요?
어때요?
괜찮아요?
좋다.
진짜?
<laughs> 굉장히 맛이
진짜?
아니, 그래요.
새콤해요. 새콤 맞죠?
자, 여러분.
새콤해요, 새콤.
자, 그러면 맛있죠? 이 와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들으면서
아, 나 무슨 레스토랑이 아니라 무슨 시장 바닥 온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여기는.
지금 저희가 서브하고 있는 이 와인은 코노스르라고 하는 칠레 와인입니다.
네. 칠레 와인.
칠레산 홍어가 또 좋아요.
아.
칠레산 홍어가 아우 그 삼합 그냥 톡 잘 삭히면요 칠레산 홍어만 한 게 없어.
형님, 와인 얘기 나오면 해야지 홍어가
이게 뭔 소리야?
이런 데를
왜
이게 도대체.
못 나왔어요.
나와요?